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신안인스빌 이천십칠 년식 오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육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시흥시 능곡동에 위치한 우남퍼스트빌 이천십일 년식 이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시흥시 매화동에 위치한 매화마을홍익 이천 년식 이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목감퍼스트리움 이천십오 년식 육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시흥시 능곡동에 위치한 상록힐스테이트 이천구 년식 삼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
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목감중흥 S클래스 레이크힐스 이천십팔 년식 팔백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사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은 개호미린 더 퍼스트 이천십팔 년식 칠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십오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시흥시 주길동에 위치한 시흥 육 차 푸르지오 일 단지 이천십사 년식 천칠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시흥센텀하임 이천십구 년식 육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 프라임 이천십육 년식 천이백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목감호반 서밋 더 레이크 이천십칠 년식 칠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신도시 골드클래스 이천십육 년식 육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신도시 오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육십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은계센트럴타운 이천십칠 년식 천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대우푸르지오 사 차 이천사 년식 천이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은기어반리더스 이천십구 년식 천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사십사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은 개안 양수자인 더클래스 이천십팔 년식 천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에스케이뷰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숲 이천십구 년식 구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목감한신더휴 센트럴파크 이천십칠 년식 육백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시흥시 논곡동에 위치한 목감안양수자인 이천십육 년식 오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한신더휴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센트로아임 이천십칠 년식 천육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사차풍림아이원 이천육 년식 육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일 호반 서밋플레이스 이천십구 년식 팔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사백칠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유오엠 플러스빌 이천구 년식 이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중흥 S클래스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이 차 이천십팔 년식 이천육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시흥시 하중동에 위치한 대우사 이천이 년식 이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문영센스빌 이천이 년식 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이호반 서밋 플레이스 이천십구 년식 구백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삼 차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 이 차 이천오 년식 천칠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